부정한 언론을 자기의 손처럼 쥐락펴락하는 부패한 검찰 윤석열.
<laughs> 그렇게 한다고?
그럼 어떻게?
<laughs> 아, 좋았어.
이것도 아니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
좋아, 맞았어, 맞았어. 잠깐만. 내가 받기가 너무 어렵네.
<laughs> 아, 이 중간 사람이 어려운 것 같아.
음... <clears throat>
그러네.
받아서 줘야 돼.
그들이
돌아온다. <laughs> 아, 미안, 나도 모르게. 예고편인 줄. 안 말할게.
야, 얘네 이거 편집 어떡하냐. 검찰이 생긴 이래로 어, 계속 걸어온 이 검찰 권력의 발자취를 이제는 끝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총장실 의자에만 앉아서 자기 대통령 될 꿍꿍이를 <laughs> 꾸미고 있는 이 윤석열은 얼른 자진 사퇴하고.
역사의 뒤안길로 안녕!
내 생각에 이거 망한 것 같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집회 가는 여자들입니다.
와,
너무 오랜만에 저희가 모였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네요.
네.
딱.
네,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 지금 최근 이슈가 뭡니까? 채널A 이동재 기자와 한동훈 검사장이 만나서 어, 팔이 짰다, 뭐 이런 검언유착이 지금
음. 검사장.
맞아요.
가장 이슈죠. 근데 더 대박 이슈가 터졌어요.
응?
윤석열이 방상훈 조선일보 사장과 만났다라는 어, 제보들이 들어왔죠. 그 방상훈만 만난 게 아니던데?
많이 만나고 다녔잖아요.
중앙일보 홍석현도 만나고 음. 했던데? 사주들을 만났대.
근데 사주가 뭐예요?
근데 회사 주인. 그래서 오늘 저희가 검언유착 사건에 대해서 되게 많은 기사들이 나왔는데 저희 나름의 방식으로 일 분 안에 검언유착 설명하기를 한다는 거죠?
네. 일 분, 일 분 안에 어떻게 설명하지?
네. 네, 그럼 일 분 만에 얼마나 재치 있고 얼마나 정확하고 얼마나 어, 우리만의 관점을 가지고 설명하는지.
아, 나, 나 긴장돼.
우리가 근데 세 명이 다 동시에 들으면 사실 마지막에 하는 사람 유리한 거 아니에요?
아, 우리만 관점이 어딨어? 그쵸, 그쵸.
가위바위보.
왜 마지막에 하면 유리해?
가위.
다 주워들어 주워서 이렇게 하면 되니까.
한 번 더 듣고 하니까. 가위바위보!
야!
뭐야? 난 상관없어. 아무 때나 하이바이.
그럼 너 먼저.
그래.
자.
저 사행시로 할게요. 검언유착.
아, 왜 또 사이 싫어해?
저 오 초면 되는데요?
<laughs> 시작했어요.
아, 뭐 천천히 해도 돼.
검!
검찰,
언!
언론,
유!
유튜브,
<laughs> 착!
착착 떨어져.
<laughs> 아니, 내가 이게 뭐야?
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야지. 나 이십삼 초 걸렸어.
어, 채널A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채널A.
아, 큰일 났다. 채널A.
채널A가 뭐야?
그냥 해봐.
채널에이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해봐봐, 재설정. 자, 이, 삼십 초 남았으니까. 시작.
아, 채널A.
채, 널,
널 어떻게 해야 될까?
에.
에이, 더.
아이씨. 이, 이.
이러지 말자.
아, 와, 진짜 잘한다. 하나 더 해보면 안 돼?
어, 진짜 제, 어, 좋아.
아, 싫어!
검찰, 검찰총장.
윤석열, 윤석열. 검찰총장.
아씨,
하나, 둘, 셋,
둘, 셋, 검.
싫어!
검.
이런 식으로 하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못할 것 같은데.
검.
잠깐만, 이제 못하겠어. <laughs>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아, 아, 잘한다.
아, 잘한다.
일 분.
재치 있네.
끝, 끝.
아, 큰일 났네. 나 뭐라고 설명하지?
시작!
자, 검찰과 언론 붙으면 너무 거대 권력이 되죠?
사투리야?
붙으면, <laughs> 붙으면.
붙으면
자, 댓글 걸지 마세요. 시간 없으니까. 검찰과 언론이 붙으면 얼마나 문제가 큽니다. 왜냐면 검찰 권력도 크고 언론 권력도 크죠.
얼마나 문제가 큽니까?
근데 여기 검찰의 한동훈이라는 그, 그 누구예요?
이십, 이십일, 이십이.
검사와 검사장과 아 조용히 좀 해! 검사장과 이동재랑 채널의 기자가 어, 유착을 해서 판을 한번 짰는데 이게 실패를 하다가 걸려버린 거죠. 근데 더 충격적인 사건은 윤석열이 어, 언론 사주들을 서울지검장 시절부터 만났다는 겁니다. 근데 검찰 개혁을 지금 해야 되는데 언론 개혁도 필요하잖아요. 이것은 다 같이 한 방에 개혁을 해야 된다는 국민들에게 큰 메시지를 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오십삼 초 걸렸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그냥 두 배속 매니 하고 끝날 거야. 그럼 다 이제 너야. 끝났어, 언니 거 이미.
너라도 잘해라.
네, 진짜 제가 저
진짜 깔끔하게 해줘.
너라도 잘해라니! 나는.
넌 잘했어.
씨, 너도 잘해.
한동훈 검사장이 이동재 채널A 기자와 여, 이동재 맞죠?
응.
이제 유착을 해가지고 유시민 이사장을 털려고 어, 지금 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는 한 이제 유시민과 친한 친분이 있는 사람에게 가서 어, 유시민을 털자, 그러면은 본인 징역도 줄어들고 가족들도 안 건들고 얼마나 좋냐 이렇게 하면서 자기 뒤에 이제 윤석열 친분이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유시민에 대한 뒷돈을 받은 증거가 있으면 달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서 시작된 건데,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채널A 기자랑 검찰이 유착해서 계속 진보 이런 인사들을 죽이고 뭔가 자기들 입맛에 맞는 정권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검언유착이 좀 문제가 되었고, 그 와중에 윤석열 총장이 어, 조선일보 사장을 만났다는 회동이 또 밝혀지면서 지금 이 검언유착이 굉장히 뿌리 박혀 있고 윤석열이 대가리라는 게 좀 드러난 사건입니다.
오, 역시 대표.
아, 너무 엄숙했어. 너무 엄숙하지 않았어? 나 웃음 터지려고 나
야,
엄숙해야죠.
참고 있었어.
검언유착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한 명이라도 엄숙해야지.
아, 엄숙한 영상 많아. 저널리즘 토크쇼 보시면 돼요.
너는 빅재미, 난 스몰 재미, 얘는
난 팩트.
아니야!
난 그냥 팩트.
노잼. 아, 어, 스몰 재미 정도는 있어.
어, 나 스몰 재미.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윤석열이 조선일보 회장 사장 만났다는 게 왜 큰 문제가 되는지.
응. 모르겠다.
네.
이, 내가 본 거에서 나 하나만 얘기할게. 왜 나 아는 거 별로 없으니까.
<laughs> 스피드웨건?
<laughs> 어, 아는 거 별로 없으니까. 나왔을 때 빨리 얘기해야 돼.
어.
내가 봤을 때 이게 확 와닿은 그거는 그거였어. 조선일보 방사장을 윤석열이 만났던 그 시기가 고 장자연 씨 사건을 수사하고 있던 중이었대.
오, 이 새끼 이거
어쨌든 사건에 관련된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조심스러워야 되는데 심지어 그 조선일보 방사장은 피, 피의자였기
피, 피의자, 혐의자.
음...
때문에 어, 더욱더 완전 부적절한 만남이었다는 거죠.
어...
역대로 검찰총장이 언론사 사주를 만난, 만난 사례가 없다잖아요.
맞아, 어때?
음.
그러니까 완전 오만한 인간인 거예요. 근데 더 웃긴 건 검찰총장이 아니고 서울지검장 따위가 언론사 사장을 만나가지고 야, 뭐 무슨 얘기를 했겠어. 거래해준 거잖아요. 보나 마나. 그러면 검찰발 어, 그 기사들 줄 테니까 니네가 언론 플레이 좀 해줘라. 그럼 우리 수사에 유리하게. 그러니까 이게 진짜 나쁜 거라니까요. 우리 국민들이 봤을 때는 언론에서 조국 수사나 윤미향 대표 수사나 보면은 그렇게 와장창 때리면은 뭔가 이게 되게 심각한 문제라는 인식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언론 권력이라고 하는 거잖아.
와, 그러네.
근데 그중에 가장 큰 언론사 조중동. 조중동의 사주들이 검찰이 수사하는 사건에 유리한 언론 플레이들을 만약에 해줬다.
아, 아,
이게 이제 사실로 드러난 거죠. 이렇게 된 거면은 우리 같은 진짜 이런 억울한 서민들이 재판 하나씩은 다 받으시잖아요.
개자식들.
저요 세 개요.
<laughs> 어, 굉장히 열심히 사셨네요. 네. 그랬는데 검찰에서 이 재판들을 수사할 때 만약에 이제 언론이랑 짜고 얘가 완전 나쁜 놈이다. 알고 보니까 지각도 진짜 많이 하고 잠도 많아가지고 이 생활이 쓰레기더라. 이런 식으로 사람을 만약에 뭐 몰매를 퍼부어봐. 그럼 얘는 처벌을 형을 더 세게 받게 된다는 거야.
음,
판사들이 여론에 민감하니까.
음,
그러니까 이 검언유착, 옛날에는 그런 거 들어봤어요? 정경유착? 정치와 경제인들이 유착을 해가지고 근데 그 고리는 이제 너무 진, 그냥 일상이어가지고 이제 비판을 받는 건지를 모르겠네.
음, 그죠. 그런 거죠.
음, 그렇네.
정경유착은
어, 어쨌든 지금은 검찰과 언론이라는 대권력이 지금 어, 뭉친 사건에 대해서 이제 이슈가 된 거죠. 다 적폐들을 이제 하나씩 파헤쳐야 되잖아요. 지금 그런 시기가 온 것 같고 어, 걸린 것 같죠.
음,
네.
심각하네요.
네, 되게 심각한 사건이라고 보여지고, 근데 이게 언론이랑 검찰이 유착하다 보니까 언론에서 안 때려줘요. 이거와 관련돼.
그니까.
유튜브 방송이나 뭐 말아봤자 뭐 제이티비씨 정도 아니에요?
기, 탐사보도 같은 데서.
탐사보도, 뉴스타파? 뉴스타파에서 보도한 거잖아요.
음.
근데 웬만한 대 언론사들은 보도를 제대로 안 해주잖아요.
아니, 보도했다가도 문매 맞았잖아요.
음.
그, 그 녹취록을 한 게 어쨌건 검찰한테 받은 건데 그럼 이것도 전 그 검언유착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gasps>
그래서
아, 그래서 미통당이 그래서 까고 있지.
뭐야!
네, 그래서 까고 있는 거 조국 때랑 지금 똑같은 건데 어, 그러니까 왜 다르냐 이렇게.
어.
뭐야, 뭔 소리야.
그러니까 프레임 장악은 진짜 최고야.
음, 프레임 싸움을 계속 하고 있어요. 한동훈이 계속 하고 있어요, 그거.
어, 어. 한동훈 머리가 좋은가 본데.
왜냐하면 그 한동훈이 그 뭐냐 구속영장 나왔을 때 몸싸움 했다고 그 도, 보도 떴잖아요.
어. 음.
그것도 한동훈이 한동훈 측에서는 압, 강압수사 아니냐, 압박수사 아니냐 이런 식으로 계속 프레임을 짜, 짜들고 있어요.
음. 음. 저는 이제 윤석열 문제를 좀 짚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얼, 어, 검언 유착도 문제지만 윤석열이 이 언론의 등에 업고 대통령이 되려고 지금 판을 짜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그것도 나, 그것도 뭐 엄청 저기 웃기던데? 나와가지고 브리핑인가?
어, 어, 어.
얘기한 게 뭐지, 그게?
검사장, 검, 신임 검사장 거기서 나와서,
아, 민주주의 뭐 어쩌고 배척 뭐 어쩌고 이런 거.
어! 이거 멘트가 엄청 충격적이던데?
음.
뭐라고 했죠?
뭐였지? 정확히 워딩이?
진짜 정치 검찰 아니냐고.
근데 그렇게 얘기했는데 밑
근데 아니 검사가 그런 얘기를 왜 해?
그러니까.
그건 정치 분야잖아.
맞아, 맞아.
근데 얘가 전에도 무슨 이천에 화재 냈을 때도 어, 어 그래서 윤석열의 발언을 꼼꼼히 보면은 굉장히 정치인 같은 발언을 많이 하고 있어요.
미친놈. 아!
그래. 그래서 엄청 논란이 되고
음.
음,
있다며요. 그 발언이 최근에.
음. 아니 근데 검찰총장 임명권이 어쨌건 문재인 대통령한테 있잖아요.
그쵸.
그럼 몰, 몰랐? 어?
몰랐죠. 윤석열의 정체를 몰랐고
왜 모르지?
왜 모르지?
몰랐지. 완전 잘 숨기고 있었잖아. 자, 그럼 이제 이게 궁금하죠. 문재인 대통령 왜 윤석열의 임명권이 있는데 왜 자르지 않냐?
응. 응.
왜 안 자르는 것 같아요?
어? 눈치 보는 것 같아요.
누구 눈치를?
아, 근데 왜 안 자르는지 사, 사실 잘 모르겠어요. 왜 안 자르는지.
자, 지금 자르면, 이거는 이제 그냥 추측이에요. 지금 자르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윤석열 이미지가 어떻게 될 것 같아?
불쌍한 이미지.
아, 부당하게 해임당한.
여, 그렇지. 유, 영웅이 되는 거야.
나!
지금부터 대선 운동 시작이야.
아, 진짜 싫어!
오, 너무 충격적이다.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도저도 못하는 거야.
맞는 것 같아.
지금 자르지도 못하고, 어, 그렇지.
그러니까 추미애를 임명한 게 신의 한 수였던 거구나, 문재인한테는.
법무부 장관을 활용해서 그리고 뭐 법사위를 활용해서 국회의원을 활용해서 윤, 윤 총장의 그 압박을 넣어가지고 얘를 자진 사퇴시키는 거야.
아. 근데 이 <laughs> 얘 왜 나왔지?
네, 어쨌든 이 윤석열의 이 저기 행, 행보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정권의 구상을 이제 추정해 보면은 여러 이제 방송들을 보니까 어, 오- 올해가 일 년 됐잖아요.
어.
근데 내년 초에 검사 인사를 단행한대.
어, 맞아.
음.
맞아, 맞아.
근데 그 검사 인사를 누가 해? 법무부 장관이 하잖아. 그래서 버- 지금도 지금 한동훈 날리고 그 윤석열 사단들을 지금 다 좌천시키고 막 보내고 있잖아요.
아. 어, 어.
추미애가.
어.
그래가지고 막 윤석열 지금 빡쳐가지고 니 따위가 뭔데 날 지, 지휘해 막 이러면서 싸우고 있는 거
맞아.
<laughs> 부들부들하네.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년 초에 검사진을 윤석열 라인들을 다 잘라버리고 물갈이를 하면은 검찰직 자체도 차기 총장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월 초에 이미 레임덕이 시작이 된다.
아.
그래서 칠월까지 공, 아 내년.
오. 내년?
그러니까 내년 초까지 공수처 잘 설치해가지고 우리가 끈기 있게 밀어붙이고 윤석열에 대한 사퇴 압박, 이, 이 여론들을 이 교묘한 판에 휩쓸리면 안 돼요, 절대.
맞아, 맞아.
윤석열은 자진 사퇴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자기의 범죄를 시인하고 뭐 진짜 부당한 권력에 맞서 싸우는 뭐 그런 이미지 절대 우리가 주면 안 됩니다.
음.
그러니까 진짜 이 책을 주면 안 돼요.
음.
음, 그렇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해야 되는 검찰청 앞에 가서 사퇴 압박을 계속 넣어야 된다는 거죠.
음. 좋네요.
뭐 준비한 게 있는 거 아니에요?
뭐지?
이제 뭐 해요? 뭐 해야 돼요?
불안한데? 다 다른 얘기하고 있잖아.
그러면 윤석열로 삼행시 해주세요.
<laughs> 뭔 소리야.
하나, 둘, 셋, 윤!
아, 진짜.
하나, 둘, 셋, 윤!
둘, 셋, 윤.
아, 근데 못하겠어, 못하겠어. 제 생각이 안 나.
네, 하나, 둘, 셋,
둘, 셋, 윤!
아니요.
윤.
<laughs> 저 좀 도와줘.
윤 짜장, 윤 짜장, 윤 짜장!
어, 괜찮네.
<laughs> 이제는 감옥으로 들어가!
하나씩 하자. 그러면은 석이랑 열도 우리 하나씩 하자.
하나, 둘, 셋, 석!
둘, 셋, 석.
석고대죄! 할 생각이 물론 없겠지?
<laughs> 열로 마무리해줘야 돼, 우리 방송?
아, 열은 얘가 하는 거야.
아, 그래?
어.
방송을 <laughs> 마무리해줘야 돼.
셋, 넷!
열. 열!
열받게 하지 마라.
어.
<laughs> 이러면 끝이에요?
네! 열받게 하지 말고 윤석열은 자진 사퇴하길 바라고요. 윤석열 사퇴!
사퇴! 아, 망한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감사합니다. 나도 굉장히
아니야?
우리, 우리 피디님들이 또.
망한 것 같아.
재밌는.